한 분 더 말씀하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앞으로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분 더 말씀하실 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안 계시면 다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작보도 여론선동 손석희를 구속하라! 조작보도 묵인하는 홍석현은 물러나라! 사기탄에 책임지고 손석희는 자폭하라! 어둠 속에 떨지 말고 손석희는 자수하라! 국가대표 조작달인 손석희는 감옥 가자! 네, 다음 말씀해 주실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변희재 대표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예. 예, 지금 이, 이 제이티비씨 건물에 이 점심시간에 우리가 하다 보니까 제이티비씨 직원들, 기자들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아는 기자도 지금 한 한두 명 지금 봤습니다. 어, 저 잘 알죠? 제이티비씨 직원들. 제가 뭐 시간 남아서 할 일이 없어서 여기 왔겠습니까? 지난 한겨울 태극기 집회가 지난해 시월 십구일 서울역에서 일 차로 했었습니다. 거기 오신 분 계세요? 저도 일 차 집회 멤버입니다. 그 이 차가 동대문 플라자였죠. 저 이 차부터 해가지고 태극기 집회 빠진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우리 동지들이 이 제이티비씨 와서 꽤 많은 집회를 했습니다. 손석희 나오라고. 저는 제이티비씨에 안 갔어요. 오늘 제이티비씨에 처음 온 겁니다. 제가 제이티비씨 안 가고 그때 어디로 갔죠? 방통심의로 갔잖아요. 저희는. 저희는 방통심의로 가고 다른 보수운동단체는 제이티비씨로 갔는데 그때 제가 제이티비씨로 안 간 이유는 무슨 범죄자한테 뭐 요구할 게 있겠습니까? 뭘 여기서 한다면 뭘 요구를 할 게 있어야지 가야 되는데 요구할 건 하나밖에 없죠. 석희야 감옥 가자.
그래서 제이티비씨를 안 가고 방통심의에 가서 빨리 제이티비씨 중징계를 내리라고 글로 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하도 조작 보도가 많아서 그런데 제이티비씨 제가 태블릿 피씨 조작 보도 징계건 여섯 개 신청한 것 중에서요, 이미 두 개는 경징계지만 징계를 맞았고 네 개는 지금 보류 중입니다. 검찰 수사 이후로. 어쨌든 우리가 방통심의에서 손석희의 조작을 받아낸 거란 말이죠. 어? 자, 그러면 오늘은 또 왜 왔냐? 어? 지난 한겨울에는 그렇게 안 나타나다가 오늘은 왜 왔냐? 제가 그냥 참 큰일이네. 그냥, 그냥 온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오늘 다 이 책 들고 오셨죠? 어? 그 대개 책을 들고 우리가 데모할 때는요, 이 책을 불태우자고 데모를 많이 합니다. 저 그런 건 여러 번 해봤어요. 우리 지금 이 책 불태우러 온 거 아니죠? 이 책 왜 들고 왔습니까, 우리 오늘? 어? 자, 오늘 지금 이 시각 현재 서점가 순위가 교보문고 서점 일 위죠. 종합 베스트 사 위입니다. 이 손석희의 저주가 종합이에요, 종합. 그리고 예스이십사, 알라딘, 인터파크, 십일 번가 등등 모든 서점에서 정치사회 분야 일 위입니다. 이 책 그냥 시중에 떠도는 책 아닌 겁니다. 정규 서점의 베스트셀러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오늘 제가 일 호 서울 기자하고 오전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아, 일 호 서울 기자하고 인터뷰할 때 거기도 기자니까, 아니 이 책이 손석희 저주 이것까지는 좀 봐줄만 한데 요쪽에 부제에 조작의 달인 손석희라고 적혀 있습니다. 표지에. 표지에 조작의 달인 들어있는데 조작을 안 했으면 이 책 그만두면 됩니까 이거? 어떤 놈이 제 캐리커처 가지고 책을 써서 변희재 조작의 달인이라고 책을 냈으면 제가 가만두겠어요? 출판금지 가처분 신청 당연히 즉시 들어가고 민형사 소송 당연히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일 호 서울 기자한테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그 위대한 손석희가 이런 책 상대 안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어요. 이 책이 지금 미디어워치 사무실에 있는 게 아니고 교보문고 종합 베스트 코너에 올라가 있는데 손석희가 얼마나 위대하길래 종합 베스트셀러 책을 무시하냐. 그랬더니 그 기자들이 수긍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데모하러 간다. 손석희한테 출판금지 가처분 소송을 내라고 그 요구하러 온 겁니다.
아까 얘기했죠. 집회를 하려고 오면 뭐 요구를 할 게 있어야 되는데 지난 겨울에는 요구할 게 없었다가 이거 제발 좀 출판금지 가처분 소송을 좀 빨리 내라. 이거 요구하러 온 겁니다. 오늘 제가 오전에 기자들 만났지만은 지금 제이티비씨 직원들의 절반 이상이 기자나 작가들이잖아요. 내 말이 틀렸어요? 이 책에 손석희가 조작의 달인이라고 표지에 들어가 있는데 이게 교보 베스트셀러에 올라가 있는데 너희들 사장이 출판금지 가처분 소송을 못 낸다는 거는 무슨 얘기예요 이게? 단 한마디도 허위가 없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 책에 있는 거. 이걸 제이티비씨 기자들에게 일깨워주러 온 겁니다. 기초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 이거죠. 자, 어제 최순실 재판에서 이경재 변호사가 자, 이번에 국과수, 국과수 보고서 그걸 손석희는 국과수에서 최순실이 게 맞다고 결론 내렸다는 또 조작을 했습니다. 국과수 보고서 갖고. 그거 제가 또 방통심의에 넘겼습니다. 국과수 보고서의 핵심은 최순실이 썼다는 확증을 댈 수가 없고 여러 사람이 돌렸을 가능성이 높다. 이게 제일의 결론입니다. 국과수에서는. 두 번째 결론은 손석희가 태블릿 피씨를 입수한 직후에 삼천 개의 파일을 조작하고 이천오백 개의 파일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이거는 너무 많이 훼손이 돼서 증거를 쓸 수 없다. 이게 두 번째 결론이에요. 한마디로 최순실 것도 아니고 손석희가 입수해서 조작을 했다. 이게 국과수의 결론입니다. 국과수의. 예, 예. 그리고 그 조작 중에서도 최순실의 장조카 장승호의 사진을 손석희가 집어넣습니다. 김필주랑 같이. 그래서 이경재 변호사가 검찰에게 물어봤어요. 도대체 손석희는 왜 이 중요한 증거에다가 지 마음대로 남의 사진을 집어넣냐? 그러니까 검사가 좀 집어넣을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다 그냥 도망갔습니다. 검사가. 그 말하고. 이미 재판에서요. 끝났어요. 재판에서. 검사가 더 이상 반박을 할 수 없는 코너로 몰렸고 이미 이경재 변호사가 이 태블릿 피씨 관련 사 년짜리 전체 위치 추적 기록을 에스케이티에 요청을 했습니다. 재판부하고. 그거 나오면 백 퍼센트 위치 추적 결과 청와대와 박 대통령 대선 캠프 사무실 나올 겁니다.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어제 이, 이 우종창 기자가 특종을 터뜨렸죠. 국과수 보고서는 오십 쪽짜리 요약 보고서고 실제로는 포렌식 보고서는 이만 페이지짜리가 넘어왔습니다. 그걸 우종창 기자가 다 지금도 계속 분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김희종 청와대 행정관, 김한수 청와대 행정관 둘이 이메일을 통해서 청와대 홈페이지 개선 방안을 주고받은 이메일을 발견했습니다. 제이티비씨 손석희가 들고 있어서 최순실이 썼다는 그 태블릿 피씨에 청와대 행정관 두 명이 청와대 홈페이지 관련 이메일을 주고받은 게 드러났어요. 그래서 어제 우종창 기자 방송의 제목이 이 태블릿 피씨는 김한수, 김희종 청와대 홍보 담당 요원들이 쓴 거다. 확정! 이렇게 찍어버렸습니다. 우종창 기자는 저보다 훨씬 신중한 사람입니다. 그런 우종창 기자가 어제 게임이 종료됐다고 선언해버린 겁니다. 더 논란의 여지 없다. 이경재 변호사도 그런 입장이라는 겁니다. 이건 최순실이 본 적도 없는 피씨고 청와대 공용 피씨를 손석희가 조작했다는 게 확정이 됐다라고 어제 그때 난 겁니다. 이게. 도대체 언제까지 버틸까 저 사람이. 그래서 어제 완전히 확정이 났다고 제가 우종창 기자 방송 보고 확인을 하는 순간에 야, 이 한겨레 신문에서 손석희와 제이티비씨에게 송건호 언론 대상을 어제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이 언론계 큰일 났어요. 지금 손석희가 기자협회 대상을 받고요. 저 심수미라는 덜 떨어진 기자 있죠. 여기자협회 대상을 받고요. 손용석이가 조작의 실무범입니다. 실무주범이 손용석이에요. 취재팀장. 민언련 언론대상을 받고요. 그나마 우리가 카이스트 언론대상을 저지했죠. 지금 언론계에 있는 상 전체를 이 조작 주범들이 다 받아갔습니다. 제가 언론계에게 경고하는데 손석희 두 달 안에 감옥 가니까 감옥 간 그 다음날 언론상 전부 폐지시키세요. 이런 조작 주범에게 준 상을 다른 언론들에게 어떻게 줍니까? 다 폐지시켜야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재밌는 게 한겨레 신문 송건호 언론상에서 손석희와 제이티비씨 뉴스룸의 대상을 주는데 선정 이후에 태블릿 피씨가 빠졌어요. 제가 지금까지 언론계에서 손석희 같은 조작범에게 상을 주는 모든 시상 이후에는 태블릿 피씨를 특종했다는 게 제일의 수상 이유였는데 없어요. 태블릿 피씨가. 어?
그게 없고 최순실의 국정농단을 밝혔다. 이거 지금 뭐 의미합니까? 한겨레 신문도 자신이 없는 거예요. 태블릿 피씨에 대해서는. 거기도 기자들 있지 않습니까? 약간 좀 정신 있는 기자가. 유일하게 지금까지 손석희가 받은 상 중에서 태블릿 피씨가 빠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요, 더 재밌는 거는 제이티비씨 뉴스룸이 대상인데 뉴스룸 총책임자가 누굽니까? 여기 제이티비씨 조, 어, 종업원들 왔다 갔다 하는데 제이티비씨 뉴스룸 책임자가 누구예요? 손석희가 사장 임명할 때 이미 보도부문 사장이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손석희가 총책임자인데 왜 누군지도 전 처음 들었는데 권석천 보도국장의 상을 받습니까? 이 송건호 언론상 이거 간단한 상 아니에요. 한겨레가 썩어 빠져서 그렇죠. 송건호 선생 정말 강직한 언론이었고 역대 수상자들도 괜찮은 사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제이티비씨 보도국장 따위가 이 상을 받아 나오냐는 겁니다. 손석희가 받으러 나와야죠. 아니 기자협회 대상은 보도 나, 나왔더니 왜 이거 못 받으러 나와요, 손석희? 자, 한겨레에서 시상 이후에서 태블릿 피씨 빼고 한겨레 자신 없는 거죠. 그리고 그 송건호 언론상을 좌익 쪽에서는 가장 큰 상인데 손석희가 안 받고 한참 밑에 따까리 권석천 보도국장이 받으러 나온다는 거 손석희도 자신 없는 거죠? 십오일 날 언론재단에서 시상식 한다는데 거기서 또 맞아 죽을까봐 못 나오는 거 아닙니까? 자, 어제 우종창 기자하고 이경재 변호사 말대로 상황 종료된 겁니다. 어? 상황 종료된 거 지금 멍청한 제이티비씨 종업원들만 모르고 있는 거예요. 끝났어요, 이거. 어제 재판에서 검찰도 도망갔습니다, 검찰도. 자, 이거 어쩌려고 어쩌려고 이거. 남은 건 뭐 남은 줄 아세요, 이제? 제이티비씨 안에서 조작 주범이 홍석현이냐, 그의 아들 홍정도냐, 손석희냐, 이것만 남은 겁니다, 이거. 누가 주도했냐?
세놈 다 감옥 가라.
누가 주도했을 것 같습니까?
세놈 다 감옥 가라.
손석희요?
세놈 다.
저는 손석희가 주도했다 보지 않습니다. 손석희 머리 안 됩니다. 손석희 머리 안 되는 친구예요. 그리고 겁이 많은 친구입니다. 이런 정도 조작탄 못 잡니다, 이거. 이거 검찰까지 연루됐는데 이걸 손석희 정도가 어떻게 짭니까? 저는 홍석현이라고 봐요. 홍석현이 아니면 이 조작 못 해냅니다. 그런데 홍석현이가 내가 조작했습니다고 튀어나올 인간입니까? 홍석현이가?
홍석현이가 진짜 주범이면은 손석희나 자기 아들 홍정도한테 덮어씌우겠죠.
예.
재벌가에서 아버지 잘못해서 아들이 대신 감옥 가는 경우 여러 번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손석희는 어떻게 되겠어요? 감옥? 감옥? 아니, 그럼 손석희가, 손석희가, 저는 손석희가 주범이라 안 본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손석희가 감옥 가서 내가 다 알아서 하겠다, 내 책임이다, 그렇게 얘기할 사람입니까? 손석희가? 윗선 불 거 아니에요. 어? 자기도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손석희가 어떻게 되겠냐 이거예요. 이런, 이런 구도 때. 제가 몇 번 얘기했습니까? 손석희 변사체로 뜬다고 몇 달 안에. 이런 이상한 기업의 유착사건, 부정사건 캘 때요, 검색 한번 해보세요. 꼭 그 재벌그룹의 부사장이 자살합니다. 한두 번이 아니에요. 지난번 롯데그룹 수사 들어갈 때도 부사장이 자살했습니다. 손석희가 딱 자살할 그 정도의 위치란 말이죠. 그래서 하도 제가 경고를 해도 이 손석희 가족들이 말을 안 들어서, 감옥이 안전하다고 제가 몇 번을 얘기해도 말을 안 들어서, 일단은 제가 금요일날 내일 마포경찰서와 손석희의 집이 있는 평창동 종로경찰서에 신변보호 요청을 다시 들어갈 겁니다.
오, 예.
이미 했어요. 제가 지난 일월에 했는데 다시 신변보호 요청하면서 그때 썼던 그 신변보호 요청서에 뭐라고 결론했냐면은, 내가 손석희 같은 친구들 그 자기 자서전에 이미 상습적 도벽이 있었다, 어렸을 때부터. 지금 상습적 조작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친구들은 양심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절대 자살 안 한다. 이런 친구들은. 이게 제가 경찰 신변보호에서 쓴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가 변사체로 뜨면 백 퍼센트 타살이니까 책임지고 수사해라. 그거 내일 다시 한번 제출하겠습니다.
와!
손석희와 가족들은 저한테 고마워해야 되는 거예요. 고마워해야 돼요.
진짜 고마워.
물론 제가 뭐 손석희가 예뻐서 이런 게 아니고 구도적으로 손석희 하나만 변사체로 뜨면 이 진실은 파묻힙니다.
맞습니다.
그냥 끝나요. 그렇게. 저는 윗선 한참 있다 보거든요. 윗선 한참 있다 보는데 이건 그냥, 그냥 끝나는 겁니다.
아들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손석희를 보호해줘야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가장 좋은 방법은 오늘 우리가 오늘 처음 왔죠? 처음 왔는데 다음 주 목요일도 또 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목요일도 또 오는데 점점 점점 늘어날 거예요. 지금 이제 우리 당하고 스케줄 협의할 겁니다. 맞춰가지고 어? 당 전체 참여하고 그 자유한국당 티에프팀하고도 상의해서 이제 점점 늘어날 텐데 꼭 매를 맞아봐야지 끝내겠습니까? 어? 이미 끝났는데 그냥 여기서 위에서 시키는 대로 했다 그러고 빨리 구치소 들어가는 게 본인한테도 좋고, 그리고 이건, 이건요, 이 재판이요, 지금 최순실 재판에 걸려있는 겁니다. 지금 이 건은. 근데 최순실 재판과 박 대통령 재판 다 맞물렸잖아요. 손석희가 감옥에 들어가는 속도와 박 대통령이 석방되는 속도가 비례합니다. 빨리 손석희가 감옥에 들어가야지 박 대통령이 빨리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제 제가 양평댁 방송에서 그 말까지 했는데, 우종창 기자가 김한수, 김희종 메일을 발견해버렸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끝났다. 에스케이티 위치 추적이 안 나와도 끝난 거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칠 일이죠. 칠 일. 그럼 십사 일, 이십일 일 세 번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까지 포함해서 손석희가 감옥 가는 거를 박 대통령 크리스마스 선물로 드리자. 십이월 안에 끝내버리자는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 그거는 배후 세력은 또 다른 문제죠. 배후 세력 밝히는 문제는. 그건 그거대로 하고 이걸로 판을 바꿔서 박 대통령 무죄 석방 투쟁을 이제 더 힘차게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손석희가 조금이라도 양심이 있으면은 그 정도까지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자살 같은 거 안 할 사람이니까 게임을 좀 빨리 끝내자는 거. 어? 그거, 그거 하나 요청하겠습니다. 어, 빨리 끝냅시다, 빨리. 어, 질질 끌지 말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문재인이 쪽 말입니다. 이 국회에서 이거 밝히려고 할 때마다 문재인 당이 끝까지 방해를 하는데 이제 게임 끝났어요. 이 문재인 씨 똑바로 들으세요. 여기서 더 방해하면요, 태블릿 피씨 조작의 배후는 문재인 됩니다. 손 떼세요, 문재인 씨. 이제 국회 차원에서 이제 충분히 활동할 수 있는데 또 방해하면은 홍석현 정도가 아니라 배후의 최종 인물은 문재인이 되는 겁니다. 문재인 씨 이거 포기하고 할 거나 하세요. 자기 할 거나. 자기 할 건 똑바로 못해가지고 나라를 다 거덜내놓고 일개 제이티비씨의 태블릿 피씨 조작에 왜 이렇게 관심이 많아요? 문재인 당 같은 경우는. 그쵸? 자꾸 저렇게 하니까 저는 문재인 씨를 그렇게 안 봤는데 자꾸 저러니까 결국 태블릿 조작으로 대통령 훔쳐간 거 아니냐? 이런 말 듣는 거 아닙니까 이거? 손석희랑 같이 감옥 갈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말은 이렇게 했지만요, 문재인 씨가 굉장히 많은 방해할 것 같습니다. 그럼 뭐 같이 감옥 가는 거죠, 문재인 씨도. 자, 우리 이제 행진을, 행진을 한 바퀴 할 텐데요. 여기가 다 언론계와 미디어 컨텐츠 회사들입니다. 대한민국의 언론의 심장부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심장이 썩어 빠졌죠? 상암동에 있는 언론사 기자들, 와이티엔, 엠비씨, 제이티비씨 말할 것도 없고, 언론계의 심장부가 다 썩어 빠졌기 때문에 우리가 백신이 뭡니까? 백신이. 이게 백신이죠? 썩어 빠진 언론계 심장부를 백신으로 치료하러 왔다 생각하고 일 점 칠 킬로미터, 이거 행진도 아니죠, 우리한테는. 그냥 산보죠, 산보. 가볍게 산보 한번 하고 정리 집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